안녕하세요, 예수아 친구들. 10월 14일 금요일 매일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15장 24절부터 37절 말씀까지입니다.
보라, 사독과 그와 함께한 모든 레위 사람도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어다가 하나님의 궤를 내려놓고 아비아달도 올라와서 모든 백성이 성에서 나오기를 기다리도다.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궤를 성읍으로 도로 메어 가라. 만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그 계신 데를 보이시리라. 그러나 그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종이 여기 있사오니 선히 여기시는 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하리라. 네가 선견자가 아니냐? 너는 너희의 두 아들 곧 네 아들 아히마아스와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을 데리고 평안히 성읍으로 돌아가라. 너희에게서 내게 알리는 소식이 올 때까지 내가 광야 나루터에서 기다리리라.
사독과 아비아달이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도로 메어다 놓고 거기 머물러 있으니라. 다윗이 감람 산길로 올라갈 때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각각 자기의 머리를 가리고 울며 올라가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리되,
압살롬과 함께 모반한 자들 가운데 아히도벨이 있나이다.
여호와여, 원하옵건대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
다윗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루턱에 이를 때에 아렉 사람 후새가 옷을 찢고 흙을 머리에 덮어쓰고 다윗을 맞으러 온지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만일 나와 함께 나아가면 내게 누를 끼치리라. 그러나 네가 만일 성읍으로 돌아가서 압살롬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내가 왕의 종이니이다. 전에는 내가 왕의 아버지의 종이었더니 이제는 내가 왕의 종이니이다 하면 네가 나를 위하여 아히도벨의 모략을 패하게 하리라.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이 너와 함께 거기 있지 아니하냐. 네가 왕의 궁중에서 무엇을 듣든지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알리라. 그들의 두 아들 곧 사독의 아히마아스와 아비아달의 요나단이 그들과 함께 거기 있나니 너희가 듣는 모든 것을 그들 편에 내게 소식을 알릴지니라.
하는지라. 다윗의 친구 후새가 곧 성읍으로 들어가고 압살롬도 예루살렘으로 들어갔더라.
아멘. 네, 오늘 말씀에서 다윗은 계속해서 이 피난의 길을 가고 있는데요. 어제 말씀에서 보면 잇대와 또 많은 사람들이 다윗의 뒤를 따르고 있었죠. 자, 오늘 말씀에도 다윗을 따르려 하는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바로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이었어요. 이 두 사람은 하나님의 궤를 메고서 다윗을 따르기를 원했는데요. 그런데 다윗은 그것을 허락하지 않죠. 오히려 그 두 사람을 또 두 아들과 함께 돌려보내게 됩니다. 그렇게 다윗은 계속해서 또 피난의 길을 가고 있는데요. 그런데 가는 중에 아히도벨이 압살롬의 편에 섰다라고 하는 그 소식을 듣게 됩니다. 아히도벨은 아주 뛰어난 신하라고 이야기했었는데 기억하고 있습니까? 네, 원래는 다윗과 친한 친구였지만 밧세바의 할아버지이기도 했던 이 아히도벨은 다윗으로부터 마음이 멀어져 있었어요. 다윗은 이 소식을 듣고 아히도벨이 제발 뛰어난 계획들을 세우지 않기를, 자기를 위험에 빠뜨리지 않기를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자, 그런 중에 후새라고 하는 사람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 사람도 역시 다윗을 따르기를 원하는데요. 다윗은 후새를 다시 돌려보냅니다. 왜냐하면 첩자가 되어서 아히도벨의 계획을 무너뜨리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맡기게 돼요. 어쩌면 지금 다윗을 따라가는 것보다 더 위험한 일이 될 수도 있는데 그럼에도 후새는 그 일을 기꺼이 맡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도 다윗을 따르길 원하는 사람들이 많죠. 어떻게 보면 다윗은 왕으로서 사람들을 잘 다스려 왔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돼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고 싶은 건 사독과 아비아달이 언약궤를 메고 왔을 때 다윗이 그것을 다시 돌려보내는 이 장면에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언약궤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이 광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이 함께 오셨다라고 하는 그 증거들을 모아 놓았잖아요. 자, 다윗에게 있어서도 이 언약궤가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네, 여전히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그 언약궤를 자신이 가지고 가는 것이 아니라 다시 돌려보내죠. 자, 왜 그렇게 했을까요? 왜 다윗은 자신을 오히려 보호해 줄 수도 있을 이 언약궤를 왜 다시 돌려보낸 걸까요?
다윗은 지금 이 모든 일들이 자신의 잘못으로 인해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을 진심으로 인정하고 있기 때문이죠. 다윗의 회개는 결코 그냥 그 순간을 넘기기 위한 순간의 말뿐인 그런 회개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진정으로 내가 잘못했다라고 생각하고 있었고 또 그 잘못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벌을 내리고 계시는구나. 그렇다면 그 벌을 내가 받는 것이 맞겠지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저는 이러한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다윗이 예전에 다윗의 모습이 어땠죠? 하나님 중심의 생각을 하고 하나님 중심의 모습으로 살아갔었죠. 자, 그런데 잠시 그 마음이 흔들렸어요. 그래서 밧세바를 범하게 되는 그런 모습이 있었지만 이제는 다시 하나님 중심의 모습, 하나님의 중심의 생각을 하는 사람으로 회복되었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에 이런 위기 속에서 자기 생각, 자기 방법만 찾는 것이 아니라 또 하나님을 언약궤를 가지고 가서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자, 그런 다윗은 진심으로 회개했기 때문에 그러한 모습이 아니라 겸허히 자기 자신을 잘못을 인정하고 그 벌을 받아들이고 있는 그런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예수아 친구들, 혹시 어려움 속에서 도와주시는 하나님만 생각하고 있지는 않나요? 당연히 나의 어려움을 도와주셔야만 하는 그러한 하나님으로만 생각하고 있지는 않나요? 물론 하나님은 어려움 속에서 우리를 건져주시는 분이시지만 어려움 가운데에도 어쩌면 그 어려움을 겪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 또 하나님이 바라시는 우리의 모습이 있을 수 있어요. 내 욕심으로, 내 방법으로, 내가 원하는 결과로만 기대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이 일 속에서도 내가 무엇인가를 하기를, 무엇인가를 깨닫게 되기를 바라고 계신다라는 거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중심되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이 바라시는 모습을 생각할 수 있는 우리 예수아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